그날 밤 바람은 이상할 정도로 따뜻했어요. 창문을 열면 여름 내내 들어오던 도시 소음 대신 묘한 정적이 흐르고 있었죠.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고 그는 내 옆에 천천히 다가와 앉았어요. 텔레비전의 빛이 그의 얼굴을 반쯤 가렸지만 그 눈빛은 분명히 보였어요. 낯익고도 낯선 감정이 섞여 있는 그런 눈빛이었죠. 요즘 많이 피곤하지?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왜인지 내 피부가 닿는 그 말끝은 차갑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의 손이 내 어깨에 닿았을 때 나는 웃지도 피하지도 못했어요. 그건 단순한 위로였을까? 아니면 나만 이상하게 느낀 걸까? 그 순간부터 나는 더 이상 그를 아버지라고만 느낄 수 없었어요. 나는 올해 27이 되었고 대학 졸업 후 서울로 돌아왔다. 엄마가 떠난 지 오래되었고 집에는 이제 우리 둘뿐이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아버지와 딸이 함께 사는 집은 조용하고 평화로워야 한다고. 그런데 우리 집은 조금 달랐다. 그는 늘 정장을 입은 차에 퇴근했고 나는 그 모습을 창가에서 자주 바라보았다. 넥타이를 푸는 그의 손짓, 셔츠 단추를 하나씩 푸는 동작, 그리고 가끔 내 쪽을 바라보며 웃는 그 표정. 이상하리만치 익숙하면서도 낯설었다. 그날 밤도 그랬다. 식사를 마친 후 그는 나에게 와인을 한 잔 권했다. 어른이 되었으니까 한 잔쯤은 괜찮겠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잔을 받아들었다. 우리 사이엔 대화가 많지 않았지만 침묵이 불편하진 않았다. 오히려 그 침묵 속에 뭔가 흐르고 있다는 걸 나는 느끼고 있었다. 그의 눈빛. 그건 보호가 아니라 어떤 감정의 미세한 파동처럼 나를 향하고 있었다. 만약 이 장면에서 눈빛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남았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밤은 깊어졌고 와인병은 반쯤 비어 있었다. 나는 부엌에서 잔을 닦고 있었고 그는 옆에 다가와 설거지를 도와주겠다고 했다. 우리는 나란히 서 있었고 물소리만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 그러다 갑자기 컵이 내 손에서 미끄러졌다. 괜찮아? 그는 재빠르게 내 손등을 잡았다. 물기가 있는 내 손등 위로 그의 손끝이 스쳤다. 그 감촉은 너무 짧았지만 전류처럼 피부를 타고 올라왔다. 나는 고개를 들었고 그와 눈이 마주쳤다. 그의 눈빛은 놀라울 정도로 가까웠고 숨소리는 내 귓가에 들릴 정도였다.
우리 사이엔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모든 감정이 이미 시작된 듯 했다. 나는 한 걸음 물러섰지만 마음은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 순간을 지나고 나서도 나는 자꾸 손등을 어루만졌다. 그의 손끝이 남긴 온도는 쉽게 식지 않았다. 나는 침실 문을 닫으려다 말고 복도로 나왔다. 거실의 불은 꺼져 있었고 집 안은 조용했다. 하지만 내 안에서는 조용하지 않았다. 그날의 손끝, 그의 눈빛, 잔잔한 와인의 향. 모든 것이 하나의 감각처럼 나를 감싸고 있었다. 발소리를 죽이며 걸었고 나도 모르게 그의 방 앞에서 멈춰섰다. 문은 반쯤 닫혀 있었고 안쪽에 희미한 스탠드 조명이 비치고 있었다. 그는 책을 읽고 있었고 셔츠의 맨 위 단추는 풀린 채였다. 내가 거기 서 있다는 걸 느꼈는지 고개를 돌려 나를 보았다. 잠이 안 오니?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부드러웠다. 나는 대답하지 못하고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 그는 미소를 지었고 손짓으로 나를 안으로 불렀다. 그 작은 손짓 하나에 나는 심장이 멈출 뻔했다. 그 방에 들어서면 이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았다. 만약 이 장면에서 심장이라는 단어가 당신을 멈추게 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의 방에 발을 들이자 향긋한 우디 향이 코끝을 스쳤다. 어릴 적부터 익숙했던 냄새였지만 오늘은 달랐다. 방 안은 정돈되어 있었고 침대 머리맡에는 작은 사진 액자가 놓여 있었다. 나는 무심코 다가가 그 사진을 들여다보았다. 그녀였다. 나의 엄마. 젊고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그녀가 웃고 있었다. 그의 시선이 내 뒤에서 느껴졌다. 항상 저기 두고 있어. 잊지 않으려고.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에 숨은 어떤 결이 느껴졌다. 나는 사진을 내려놓으며 속삭이듯 물었다. 그녀를 아직 사랑해요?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말보다 무거웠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알 수 있었다. 그가 사랑했던 감정은 아직 이 방에 남아있고 그 감정이 지금 나를 향하고 있다는 것을. 엄마의 미소 아래 나는 숨을 참아야 했다. 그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알기 전까지는. 방 안의 공기는 이상할 정도로 무거웠다. 나는 침대 끝에 앉아 있었고 그는 창가에 서 있었다.
창밖으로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조용히 떨어지는 빗소리가 우리 사이의 침묵을 감쌌다. 너는 그녀를 닮았어. 그가 말했다. 나는 그 말에 웃지도 대답하지도 못했다. 그녀를 닮은 게 자랑이 되어야 하는지 죄가 되어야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그가 다가왔다. 천천히, 마치 시간을 느끼듯. 그리고 내 앞에서 멈췄다. 그의 손이 내 뺨 가까이까지 올라왔다가 조심스럽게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겼다. 나는 숨을 삼켰고 눈을 감았다. 그 순간 이름을 부르지 않은 채 그는 나를 불렀다. 그 부름은 입술로 한 것이 아니라 눈빛으로, 손끝으로, 그리고 숨결로 전해졌다. 말 없이도 나는 알 수 있었다. 그가 느끼는 혼란, 죄의식, 갈망, 그리고 나 역시 그것을 원하고 있었다는 사실. 비는 점점 거세졌고 방 안의 불빛이 더 흐릿해졌다. 내 손이 그의 손을 감싸는 순간 모든 도덕과 경계가 녹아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만약 이 장면에서 숨결이라는 단어가 당신을 멈추게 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햇살이 들기 전에 어스름한 새벽. 나는 조용히 그의 방을 나왔다. 방 안에는 아직 그의 천이 남아 있었고 내 손끝에도 그의 숨결이 남아 있었다. 거실로 나와 앉았지만 마음은 계속 제자리를 맴돌았다. 그는 따라오지 않았다. 이름도 시선도 말 한마디도 없이. 어제의 모든 순간이 꿈 같았다. 하지만 꿈이라기엔 내 가슴은 아직도 너무 뜨겁게 뛰고 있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건 무엇이었을까? 위로? 갈망? 아니면 금기된 감정의 다른 이름? 그가 방문을 열었을 때 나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그도 아무 말 없이 나를 지나쳐 부엌으로 향했다. 우리는 그렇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서로의 온기를 품은 채 모른 척 아침을 맞이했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모른 척 한다고 해서 느껴지지 않는 건 아니라는 걸. 며칠이 흘렀다. 우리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식사를 하고 대화를 나누고 집 안을 오갔다. 그의 손은 여전히 조심스러웠고 눈빛은 더 깊어졌지만 그날 밤 이후로 그는 나를 다시는 부르지 않았다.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어쩌면 그가 나를 멈춘 것은 사랑해서가 아니라 아직 아버지이고 싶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에게 그는 단지 아버지가 아니었다. 그는 나를 품에 안았고 다시 밀어냈고 그 속에서 그는 계속 나를 보호하려 했다. 심지어 자신으로부터도. 나는 그를 미워하지 않는다. 이 감정이 무엇인지 아직도 확신할 수 없지만 내가 확실히 아는 건 하나다. 그날 밤 이후로 나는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니게 되었다는 것. 만약 이 장면에서 보호라는 단어가 당신 마음에 남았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